안녕하세요. 저는 작가 유용줄입니다. 자연이 좋아서 나는 자연을 좋아합니다. 자연이 좋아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맨 처음에 그림 그리던 거 생각이 나죠. 옛날에는 내 극장에 있을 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간판 그림을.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 누워있을 때 따님이 연필과 뭘 갖다 줘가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물감이든지 뭐든지 사다 줘가지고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 솜씨가 좀 나와가지고 차차 그린 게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도 개운하고 기분이 좀 내 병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전시에 나올 줄은 내가 꿈에도 생각도 안 했어요. <laughs> 틈새는 뭐라 했으면 좋겠노. 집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집사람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래. <laughs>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도 그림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고 뭐 되겠구나 해가지고 내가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작가님의 그 틈새는 아내분의 사랑인 건가요?
네, 그런 거예요. 저같이 이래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많으나 내 그림이 딴 작가들보다도 잘 그리는지 못 그리는지 그거는 몰라도 내가 볼 때는 좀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관람객님들한테 하고 싶은 거는 내가 지레 보고 그림은 그리는 것보다도 색깔을 잘 해야 된다. 그거 단지 한 가지입니다. 그림은 뭐 다 잘 그리죠. 그 색깔의 그림이 살고 죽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뿐입니다.
나는 멈췄다. 나아가고 있다.
우리 작가님은 멈춰 있다고 생각하세요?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나아가고 있다. 미술로 하여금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와서 죄송하지만 관람객들한테 내가 죄송스럽지만 여러분이 여기 와가지고 관람해주고 가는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